자, 빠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빠다 채널이 아닌 빠다 플러스 채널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요즘 투명 마법과 일렉트로부츠를 활용한 공격 조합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 또 아주 재미난 공격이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에 올라온 거는 로켓창하고 일렉트로부츠를 활용한 그런 투명 가려가지고 하는 전략밖에 없었는데 신속하고 바로 이 일렉트로부츠를 활용해서 하더라고요. 지금 홀 쪽에 로얄 챔피언 분노까지 깔아가지고 투명으로 가려주면서 계속해서 라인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홀폭댐 독댐이 없다 보니까 홀까지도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는데, 야, 신속이 확실히 공격력이 세네요. 빠르네요. 로켓창은 던지고 난 뒤에 진입을 하는 건데 이건 안쪽에서 이제 공격을 하는 거죠. 자, 독마법 타워까지, 그 다음에 오라 데미지를 통해서 석궁까지 정리하고 임페까지는 정리를 못했지만 클랜성 유닛도 다 뺀 상황에서 이제 아처퀸하고 워든, 분노보석 붙인 워든이죠. 아처퀸은 힐러 소환하고 마법 반사경입니다. 지금 독을 안 챙겨왔기 때문에 마녀 잡는데 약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이미 로얄 챔피언이 엄청나게 많은 방어 타워들을 특히 홀까지 정리해줬기 때문에 이제 독댐도 없고 홀 뒤쪽에 있는 독마법 타워까지 하나 잡아버려가지고 독마법 타워가 이제 하나밖에 없단 말이죠. 그래서 유닛을 한 바퀴 돌리기에 아주 수월해졌습니다. 지금 마녀를 퀸이 잡고 있는 가운데 3시 쪽에 미리 길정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시즈훈련소에서 페카와 마법사가 나와가지고 3시 라인을 정리하면 뭐 트리라이더를 퀸 쪽에 넣든 아니면은 요 리코세 라인으로 넣든 해가지고 퀸 쪽에 넣네요. 퀸 쪽에 넣어가지고 뒤에 발키리도 넣고 바바킹도 넣어가지고 검콩체크 벌룬까지 이제 넣어가지고 갑니다. 이건 이제 과성장이 안 들어가는 트리라이더 조합이죠. 왜냐하면 초반에 이제 로얄 챔피언으로 라인을 잡아주기 위해서 투명과 아까 말씀드렸던 일렉트로부츠 신속 마법병으로 라인을 정리하는 공격 전략이기 때문에 과성장을 가려가지고 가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이제 무적을 쓸 수 있으니까 분노 마법이라든가 아이스 마법을 챙겨가지고 극딜을 넣어주는, 가려서 진행한다기보다는 빠르게 정리하는 느낌으로 가는 그런 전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바바킹 지진스볼도 써가지고 야, 다 열렸다, 다 열렸어. 트리라이더까지 벽을 여는데 지진스볼까지 벽을 열면 진짜 답도 없다. 그리고 이제 힐러도 지금 다 살아있는 가운데 아처퀸이 힐러를 또 소환한 힐러까지 같이 가고 있죠. 바깥쪽에는 슈퍼 바바리안하고 이제 아처 넣어주고 진행하고요. 뭐 여기까지 왔다고 하면은 사실 뭐 막을 수가 없는 지금 상황인데, 확실히 로얄 챔피언 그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일렉트로부츠로 초반에 정리하는 그런 전략 때문에 요즘에 fireball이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제가 이것만 보려고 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안 보입니다 요즘에 잘. 로챔 일렉트로부츠가 됐든 워든 fireball이 됐든 뭐가 됐든 그런 라인 정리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초반에 정리 후에 무슨 유닛을 넣더라도 이렇게 완파가 나는 지금 17월 상황이죠. 자, 이번에는 투명 7개를 쓰는 게 아니고 투명을 4개만 쓰고 복귀를 챙겨가는 그런 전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12시에 화염투척기를 넣어주고 지금 7시 쪽에 일렉트로 부츠, 그 다음에 신속 둘 다 만렙이죠. 스피릿 폭스 붙여가지고 지금 투명으로 라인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신속을 바로 사용해주고요. 장애의 집 잡고, 그 다음에 임페 쪽으로 붙었을 때 바바킹이 맞으면 아프니까, 때리면 아프니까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이제 홀까지, 기아폭탄이 발동이 됐지만 한 번 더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이제 홀까지 잡아내고 투명 마법을 이제 다 썼죠? 자, 홀 여기서 이제 잡아낸과 동시에 복귀를 써가지고 로챔을 나중에 또 씁니다. 자, 그리고 아처퀸을 9시 쪽에 넣어가지고 라인을 잡아주고, 화염 투척기가 12시 라인을 정리하기 때문에 10시, 11시 쪽으로 들어가겠죠? 자, 바바킹 앵그리 젤리 또 붙여가지고 발트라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바바킹은 역시나 지진스볼이고, 아처퀸은 힐러 인형 반사경, 워든은 힐책 무적, 그리고 로챔도 바로 이제 발트라 뒤에 넣어서 갑니다. 이거는 이제 한 바퀴 돌리는 느낌의 전략이다 보니까 로챔을 나중에 넣는 것보다는 일렉트로 부츠가 사용이 되기 때문에 초반에 넣어서 가는 게 좋은데, 지금 로챔이 따로 놀고 있는 게 조금 아쉽네요. 자, 하지만 해골 트랩 나왔자 바로 녹아버리고요. 이 점이 너무 좋다. 자, 그리고 로챔이 죽을 뻔했는데, 야, 워든 힐책 무적이 제대로 들어가면서 로얄 챔피언 체력이 차고 있습니다. 힐러와는 다르게 이 힐책은 영웅한테 차는 체력이 그냥 100% 다 들어가죠. 힐러는 70%밖에 안 들어가는데 힐량이, 힐책은 다 들어가기 때문에 로챔이 완전 살아났고요. 자, 지진마법 매겨가지고 방타들 체력 깎고 이제 모놀리스 라인까지 해골 트랩 나봤자 바로 녹아버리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쪽에 슈퍼 바바리안도 넣어가지고 싱글도 정리하러 가고. 야, 근데 뭐 화염 투석기 아직도 안 터졌냐? 자, 기어코 로얄 챔피언이 투석기 쪽에서 죽었지만 트라가 투석기한테 붙었기 때문에 트라가 투석기를 잡아줄 거고요. 헤드헌터로 바깥쪽에 있는 바바킹을 잡아주고 있고, 여전히 이제 소환한 힐러와 뽑아온 힐러, 그 다음에 트리라이더, 아처킹, 준식이까지 다 살아있죠? 그리고 지금 화토에서 또 병력이 나왔는데 트리라이더를 받아오셨네요. 자, 결국에는 헤드헌터가 영웅회관을 지금 잡아주고 있고, 아래쪽에 있는 저장고도 지금 고블린이 때려주고 있기 때문에 뭐 정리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로켓창과 일렉트로 부츠를 쓰든 아니면은 신속 일렉트로 부츠를 쓰든 본인이 레벨이 높은 영웅 장비를 일렉트로 부츠 함께 사용해서 초반에 정리 후에 유닛을 한 바퀴 돌리면은 상당히 좋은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화염 투척기를 7시 쪽에 넣어가지고 라인을 잡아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12시에 바로 일렉트로 부츠, 그 다음에 신속 마법병 만렙으로 12시 라인을 정리하러 갑니다. 아마 독마법 타워까지 노리는 게 아닌가 싶은데, 스피릿폭스랑 함께 가면은 계산만 잘 들어가면 투명 4개밖에 없지만 더 많은 시간을 이제 투명이 될 수 있단 말이죠, 로챔이. 그러면 더 많은 건물을 정리할 수 있고요. 이것도 시간 계산이 좀 어려운데 하다 보면 또 익숙해지지 않을까. 자, 이거는 제가 빠다 채널에 올려서 보여드렸던 전략이죠. 건물을 가려가지고 오라 데미지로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전략도 가능합니다. 자, 독마법 타워까지 잡았고, 그 다음에 투명을 한번 더 가리고요. 오, 거북선까지 잡았고, 이제 투석기까지 이제 복귀를 시켜야 되긴 하는데, 아! 죽었나?
잠깐만. 아, 로챔 죽었다. 자, 이번에는 복귀가 안 됐습니다. 이러는 거 보면은 차라리 그냥 이제 투명을 두 개 더 가져가는 게 나았을 것 같지만, 이게 로챔이 나중에 아까도 보셨겠지만 힐 체크으로 인해서 로챔 체력이 찬다거나 힐러로 인해서 로챔 체력이 차버리면 일렉트로 부츠가 지속적인 딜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자가 재생 그 효과 있잖아요. 그걸로 로챔이 살아납니다. 제가 엄청 사기라고 말씀드렸죠. 재생 효과가. 자, 여기서 이제 발트라를 어느 정도 정리 후에 퀸힐로 10시 라인으로 넣어가지고 또 한 바퀴 돌립니다. 화투각이랑 로챔 각을 너무 잘 잡아주시는 게 아닌가 싶어요. 물론 뭐 복귀는 실패했지만 화투가 6시 라인을 잡아주고 로챔이 12시 라인을 잡아주니까 트리라이더 발키리 각이 좁아지면서 진행하기가 너무 수월해집니다. 자, 이제는 아처퀸도 합류를 해서 같이 가줄 것 같죠. 자, 여기서 이제 힐 체크 무적, 병력들 체력이 최대한 많이 달았을 때 힐 체크 무적을 써가지고 체력도 채우고 무적도 매기면서 가고, 드루이드도 이제 두 마리 넣어가지고 같이 또 체력을 채우러 갑니다. 과성장으로 아래쪽을 가리고 홀 쪽으로 바로 직행을 해가지고, 야, 벽 깨지는 거 봐라. 진짜 이게 말이 되냐 이게. 만렙벽도 그냥 깨진다. 자, 지진마법은 홀 쪽에 매겨가지고 홀폭댐 독댐이었기 때문에 힐 체크 무적을 미리 써도 상관없죠. 자, 홀은 어느샌가 정리했고 독마법은 아처퀸한테 매겨주고, 상대 바바킹도 이제 헤드헌터 뒤로 넣어가지고 뒤통수 후려 갈기고 있고, 이제 바바킹 지진스볼 남은 가운데 남은 방타가 몇 개 없습니다. 화투에서 나오는 슈미가 또 방타를 몇 개 정리해주고, 이제 트리라이더가 다시 뒤로 백해가지고, 야, spiky ball 던져가지고 바깥쪽에 있는 건물 다 잡아버리고 마지막에 멀티 아처 타워까지 정리하면서 또 완파를 가지고 옵니다. 역시 크로콜은 라인 정리가 전부네요. 자, 다음은 완파는 났지만 뭔가 정리가 덜 된 느낌으로 진행이 된 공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파가 났거든요. 지금 아처 투입해서 화염 투척기도 12시에 넣어주고요. 로얄 챔피언을 지금은 10시 쪽에 넣어서 일렉트로 부츠와 신속으로 라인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로켓창 썼는데 저는 신속도 나중에 한번, 근데 저 신속 레벨이 낮아가지고 쓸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해골 트랩 어그로 끌려가지고 이렇게 변수가 작용할 때가 있습니다. 원래는 요 임페 라인하고 독마법 타워 라인을 정리해야 되는데, 물론 로챔이 다시 이동을 해주지만 투명이 이제 없기 때문에 로챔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복귀를 그냥 시켜버립니다. 로챔이 죽어버리면 아까처럼 의미가 없기 때문에 살려서 자생 효과와 나중에 워든 힐 체크 또는 뭐 힐러로 체력을 채우면서 일렉트로 부츠로 하여금 계속 딜을 넣어주고 창으로 하여금 계속 딜을 넣어주는 게 더 좋다고 판단하신 것 같습니다. 아니, 복귀 안 쓰고 가만히 냅뒀으면 임페까지는 잡았을 텐데 지금 당장 임페를 잡는 것보다는 나중에 후위를 도모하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는 또 로챔이 이상한 경로가 가다 보니까 아이스 하운드가 또 빠져가지고 원래 빠질 거지만 화투가 또 생각보다 빨리 터졌죠. 이번에는 그러니까 길 정리가 제대로 안 됐습니다. 뭔가 12시 라인 정리하고 10시 라인 정리해서 지금 2시 쪽으로 넣어가지고 일자로 넣으려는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뭔가 지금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는 상황에서 로얄 챔피언도 들어갔습니다. 지금 자생 효과 때문에 로챔 체력이 조금씩 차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눈이 좋으신 분들은. 저도 눈이 별로 안 좋은데 여기서 또 힐책 무적까지 들어가면은 워든이 지금 제대로 안 붙었거든요. 이제 붙어주면은 체력이 더 빨리 차거든요. 지금 무적 받은 상황인데, 아, 지진, 아! 자, 모놀리스 때문에, 아직 살아있다. 자, 아직 살아있는데, 이제는 투석기한테 맞고 죽었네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임페를 잡는 것보다는 조금 더 들어와서 딜을 많이 넣어줬단 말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이득일 수 있다는 겁니다. 뭐 저는 이제 11투명으로 로챔을 이제 지구 끝까지 사용하고 쓰다 버렸는데, 이거는 쓰다가 버리는 게 아니고 쓰다가 나중에 또 사용하려고, 어느 게 더 나쁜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느 게 더 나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로챔을 최대한 초반에 많이 활용해 주느냐 후반에 많이 활용해 주느냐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말하다 보니까 결국 이제 다 모든 방타가 정리된 상황에서 초반에 제대로 되진 않았지만 실수가 나왔지만 운도 따라주지 않았지만 완파를 기어코 들고 오는 공격을 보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로켓창을 활용하시든 아니면은 신속 마법병, 제가 지금 2레벨에서 사용 못하는데 높으신 분들은 꼭 한 번씩 사용해 보시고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를 슈퍼셀 스토어나 인게임 상점 오른쪽 상단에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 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